새로운 정부가 출범한 지 아직 채 한 달이 안 됐는데요. 윤석열 정부 때와 여러 가지 비교해 볼 거리가 많다고 봅니다. 지난 윤 정부 때는 초부자 감세, 이걸로 인해서 2023년, 24년 2년간에 80조에 이르는 막대한 세수 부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지방자치단체하고 지방교육청에 내려줘야 될 교부세하고 교부금이 25조 1천억 원이 적게 내려갔습니다. 그거 잘 알고 계시죠, 우리 차관님?
예.
그래서 이게 지방정부는 사실상 재정 파탄 수준이었고, 또 지방정부의 재정 기능에 따라서 움직이는 지방경제도 파탄 지경에 이르렀고 내수도 파탄에 이르렀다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또 부채도 결국 그러면 그 25조가 넘는 금액이 국가가 져야 될 부채를 지방정부에 떠넘겼다, 이런 지적들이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23년, 24년 중앙정부의 형태는 지방정부나 지방에 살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나 무책임하고 심지어 파렴치하기조차 한 그런 정책이었다. 그런 비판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정준칙주의를 고집하고 확장 정책에 대한 확대 재정에 대한 아주 극렬한 반대, 이걸 통해서 정말 깔딱고개가 넘어가고 있는 국민들의 삶, 또 자영업자들의 그런 고통들을 외면해왔다고 수없이 비판하고 지적해왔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많은 국민들이 공감을 하고 있고요. 그러나 이제 정부가 바뀐 지 한 달이 채 안 됐습니다만은 새 정부가 국민의 삶을 대하는 태도가 좀 달라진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판단이 들어갑니다. 이번에 편성한 추경을 보면은 세금 수입, 세수가 줄어들 것을 감안해서 10조 3천억 원의 세입 부족을 인정하고 세입 경정을 했습니다. 또 불요불급한 지출 구조 조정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것이 한 4조가 되죠.
예, 그렇습니다.
예.
5조 3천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러면서 이 세수 부족으로 인한 고통과 책임을 지방정부나 지방교육청에 넘기지 않겠다라고 말씀도 하셨죠.
예, 가급적이면은 지방재정의 부담을 최소화하고자 했습니다.
예, 반갑게 저희들은 듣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또 15조 원 규모의 경기 진작과 민생 안정 예산으로 침체된 경기에 온기를 불어넣겠다, 또 꺼져가는 경제를 살리려고 애를 쓰겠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요. 정말 새 정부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구체적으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업에 대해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쿠폰, 소비 쿠폰 사업에 10조 2,417억 원, 이 중앙정부 부담이죠.
네.
그리고 이제 지방정부에서도 이게 대응해서 약 20% 정도를 부담하게 되는데요.
네.
근데 이 지금 어려운 그 서민들의 삶, 또 민생 경제를 생각하면은 이 정책이 가장 효과가 크고 좋은 처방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부정적으로 비판하시거나 심지어는 사악한 프레임까지 씌워서 비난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SOC 투자가 승수 효과가 더 좋다 이런 주장은 또 귀담아 들을 수도 있는데, 사실은 지금의 상태를 보면 우리 국민 경제는 응급실에 실려온 응급 중환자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응급 중환자한테 매일 운동 열심히 하고 건강식품 챙겨 먹으면 100세 시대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다 하는 이런 진단과 처방은 정말 어처구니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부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이 소비 쿠폰 사업이 더 효율적이고 신속하게 잘 진행되어서 내수 활성화와 경제 회복에 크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지난 대선에 공약으로 30조 당선되면 추경을 하겠다 하는 발표를 한 적이 있는데 우리 차관님 알고 계십니까?
언론을 통해서 접한 바 있습니다.
그럼 김문수 씨가 만약에 대통령이 돼서 이 30조 추경을 하면 훌륭한 추경이고, 이재명 대통령이 30조 추경을 하면은 이건 나쁜 추경입니까?
좋은 추경, 나쁜 추경의 여부는 현재의 경제 상황과 민생의 어려움에 대한 판단, 이거에 일치하는지 일치하지 않는지로 평가를 하는 게 올바른 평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추경을 통해서 이후에 나타나는 효과에 대해서 평가될 수 있는 거겠죠.
네.
예. 그래서 결국 평가는 이 정부에서 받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정부가 지금 한 거고 할 것이고, 그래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른 동료 의원님들의 자영업자에 대한 이야기도 많았는데요. 지난 연말 최근에만 한 20만 자영업자가 폐업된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우리 최근에 대한민국의 이 커피 전문점 카페라 그러죠. 이게 통계에 잡힌 지 5, 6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하고 있다는 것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폐업을 하고 싶어도 폐업을 하면은 바로 채무 상환이 은행에서 들어오니까 폐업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자영업자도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럴 정도로 어려운 상황인데 정말로 정부에서 특단의 각오로 이 추경을 신속하게 집행할 수 있는 그런 대안들도 좀 만들어 달라는 부탁을 드리면서요. 80% 소비 쿠폰에 대해서 중앙정부가 부담하고 20% 지방정부가 부담하는데, 사실 뭐 저도 지방자치단체장을 4년을 했습니다마는 그 기초자치단체 창원시고요. 또 광역에서 부지사도 했습니다만 이 지방자치단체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특히 최근에 와서 앞에서도 지적했습니다마는 한 25조 이상의 특별교부세가 적게 내려오고 교부금이 적게 내려오는 바람에 더 재정 여력이 없습니다. 물론 중앙정부도 힘들죠. 적자가 그동안 많이 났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게 지방에다가 20% 부담해라 하면은 지방이 바로 부담을 대응할 수 있는 이 준비가 되어 있냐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행안부 차관님, 이거 정책을 집행하게 될 때 지방자치단체들이 광역도 그렇고 기초도 그렇고 바로 대응할 준비가 어느 정도 되고 있는지 점검이 가능합니까?
네, 그 자치단체별로 그 충당 가능 여부가 상이할 거로 보여지는데요. 통합재정안정화기금이라든지 그다음에 순세계잉여금 같은 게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가용 재원이 좀 달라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죠. 그러나 이제 전반적으로 다 어렵고요. 코로나 때 제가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은 그 지방정부 매칭 비율 기초 10%였습니다. 광역 10%였고요. 그때 그 10%를 만들기 위해서 다른 사업을 축소하거나 그냥 안 하고 다음으로 넘기는 그런 현상까지 있었습니다. 아마 이번에도 비슷한 현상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어쨌든 집행해야 될 것들이 집행이 미루어지면 그거 역시 지방경제에 또 다른 부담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기재부하고 행안부가 어떻게 좀 지혜롭게 대응해 줄 것인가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 같은 경우에는 보통 교부세나 특별 교부세를 행안부에서 이렇게 산정해서 줄 때 물론 기준에 따라서 합니다만은 재정 자립도가 극히 낮고 대처가 어려운 지방 기초자치단체들에게는 이번에 특별히 뭔가 기준을 만들어서 추가적으로 더 지급해 주는 것이 필요하지 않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갖는데 차관님, 행안부 차관님부터 어떻습니까?
네, 자치단체가 재원 마련에 어려움이 없도록 우리 행정안전부가 세심하게 살피고 또 여러 가지 그 조치들도 해서 여유 재원을 좀 마련하는데 유연하게 좀 대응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챙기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재부 차관님, 이 평균 한 80% 정도를 지방정부가 부담하는 걸로 이렇게 했는데요.
네.
이걸 지방정부가 20%, 중앙정부가 80%인데 이걸 중앙이 한 90% 정도 부담하고 지방이 한 10% 정도 하는 걸로 이렇게 좀 기준을 바꿀 생각은 없으십니까?
예, 저희가 이 사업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지역 경제하고 지역민들한테 실질적으로 혜택이 가는 사업이고요. 그리고 다른 여타 국가에서 보조하는 사업에 비해 현재 지금 서울 70 그리고 그 외 지역 80% 보조율은 다른 사업에 비해 압도적으로 지금 높은 비율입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재정 여건도 고려를 해야 되고요. 하지만 뭐 지방재정 어려움도 이해가 되지만 중앙정부도 나름대로 여러 가지 고심한 결과물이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기재부에서 중앙정부의 부담 비율을 높이는 것에 대해서 좀 적극적인 검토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예, 그 다음에 행안부 차관님, 어쨌든 이제 집행이 될 건데요. 그럼 좀 더 효과적으로 빠르게 집행을 해야 되고, 골목상권, 특히 소상공인들한테도 물론 이제 소비 진작을 하지만 그 소상공인들한테도 좀 혜택이 더 돌아가면 좋기 때문에, 과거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국민지원금 사례에서는 지급수단으로 신용카드, 체크카드, 뭐 모바일 치료 충전 이렇게 해서 했는데, 그중에 66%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였죠. 그런데 이제 그 서울시나 경상남도 같은 경우에는 이 제로페이 취급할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약 200만 명 정도 가입이 됐고요. 물론 지난 3년간 이걸 억압하는 바람에 일부 탈퇴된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조금만 활성화시키면 소상공인들의 그 카드 수수료 부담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이 제로페이를 적극 결제 수단으로 활용하는 것을 좀 추가해서 활용해 주시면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그 소비 쿠폰을 우리 국민들이 받으셔서 신속하게 소비도 하고 또 편의도 있고 또 영세 소상공인의 부담이 없도록 하는 방안에 대해서 심도 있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특별히 소상공인들이 부담하는 수수료에 대해서는 우리 금융위원회라든지 관계기관하고도 다각도로 검토해서 제로페이를 포함해서 영세 소상공인에 더 도움되는 방안을 찾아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그 기재부 차관님, 방금 정점식 의원님께서도 질문했지만은 남부 내륙철도 불용이 예상되어서 이렇게 조정한 것이지 홀대하는 것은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현재 여러 가지 이 사업이 우여곡절이 있었던 걸 잘 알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실시 설계가 진행 중인 그 상황만을 고려했다는 점을 말씀.
예, PPT 하나 보여주시면요. 저렇게 순서가 진행되고 있는데 현 단계에서 불용 가능성 때문에 그렇게 한 건데, 그렇다면 이제 올 연말에 끝나고 설계 끝나고 착공할 거 아닙니까? 그럼 내년에는 대거 예산 집행이 돼야 되는데 이번에 불용 때문에 삭감된 부분이 내년에 추가적으로 더 많이 반영돼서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해주겠습니까?
이제 사업 추진 자체가 정상화되면 당연히 예산 반영도 정상적으로 진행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30년 준공인데요. 30년 매들 준공이 굉장히 중요한데 30년 1월이냐 29년 연말이냐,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정부야 뭐 예사로 생각하겠지만 이번에 저희들이 우리 경남도민들에게 공약했습니다.
그 이재명 대통령 임기 만료 전에 완공돼서 시성식 대통령과 같이 하겠다. 그 약속을 드리는데 그 약속 지킬 수 있도록 해 주시겠습니까?
어떤 SOC 사업이라고 하더라도 임기 여부와 관계없이 가급적이면 빨리 완공시키는 게 이 사업이 기대하고 있는 편익을 국민 여러분들께 현실적으로 바로 돌려드리는 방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은 이게 윤 정부 들어서 초기에 왜 예타를 면제했느냐, 다시 해야 되느냐, 뭐 이런 이야기로 몇 개월 출렁거리면서 늦어진 거 있습니다. 그 부분을 이재명 정부에서는 충분히 보완될 수 있도록 땡겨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랜 세월 기다렸고 이게 그 100년의 기다림, 100년의 기다림, 그 100년의 기다림이 빨리 성취될 수 있도록 예산 배정에 깊은 관심을 기울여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PPT 하나 더 보여주십시오. 이 동대구에서 창원으로 가는 열차입니다. 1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마산까지는 1시간 15분이 걸립니다. 거리로 보면은 서울 창원이 서울 부산보다 더 짧은데 시간은 더 많이 걸려요. 창원이 철도교통의 사각지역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표 한 번 구하려면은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럴 정도로 어려운 곳인데 어떻게 빨리 이번 주 6차죠? 5차죠? 국토철도망에 반드시 반영해서 신속하게 해 주십사는 부탁을 드립니다. 이건 국토부에서 답변하셔야 되겠죠. 예.
예. 현재 그 지자체에서 건의한 사업들이 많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사업 타당성하고 지역 균형 발전 효과 등을 종합적으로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말씀하신 사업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용노동부 실장님, 아까 우리 서왕진 의원님 질문에 답변하셨는데요. 그거 보급을 5월 달에 끝냈다고 하셨는데 그게 품질 기준, 열효율 기준 이런 게 철저하게 점검이 안 된가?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품이 하자가 있어서 리콜된 겁니까? 그럼 이후에 실시하는 것은 그런 거 좀 철저한 기준을 세워주셔야 아니겠습니까?
네, 이후에 설치할 것은 냉방능력 시험장치 그 성적서를 제출한다든가 해서 철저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효율 기준은
네, 그것도 같이 고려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셔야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설치도 7월 내로 하시겠다 말씀을 답변을 주셨는데 빨리 해주셔야 되겠죠.
네.
여름 지나가고 나서 보급해봐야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